얘는 무조건 들어올 수밖에 없어. 뭐야? 큰 거 온다.
7월 30일 방송 제목 꼬라지다. 과거 솜브라 랭커맨키로 양악을 한다는 삐라씨.
거점 밟아야 됩니다 형님들. 거점 밟으세요. 제발 궁이라도 쓰세요 형님들. 어우 제발 EMP 한 번 더 돌렸잖아. 오케이. 제가 마지막 비벼드릴게요 형님들. 얘는 이겼다 생각하겠지. 이겼지. 솔직히 형 근데 다음 라운드 가야 돼. 오늘 게임이 지금 연패 중입니다 여러분들. 연패를 지금 끊어주실 분 있나요? 지금 이 애군을 물리쳐주실 무당분 안 계시나요 여러분? 선녀, 신녀, 삼친 할아버지 혹시 계시는지.
유도가 안 통한다.
오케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비님 슈퍼채팅 1100원 감사합니다.
개빡겜 간다. 진짜 제대로 가자 이번에. 액땜이란 액땜은 다 했다. 준맨 오버워치 전문가기 때문에 레벨이 거의 진짜 오버워치 도사입니다. 준맨 레벨은 실력에 비례할지. 준맨님 뭐 하실 거예요 형님? 맥크리. 개안치.
아까부터 있었.
라인을 일단 해킹했고요. 궁 좀 채우십시오 형님들. 알았어. 네. 와, 바티스트 암살 존나 아까비. 트래킹 지단 EMP 있습니다. 자탄 EMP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묶으십시오. 묶으십시오.
저
진짜 다 없앴습니다. 네.
EMP 아니구나.
오케이, 둔피만 줄게요.
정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둔피 해킹 할 뻔.
죽었다. 나이스.
나이스. 아, 역시 준맨님. 준맨.
우리 초월있어.
준맨.
라인 해킹 갑니다. 라인 해킹 들어갑니다. 수술 들어갈게요. 라인 해킹. 둔피 갑니다 형님. 오케이, 초월 뺐고요. 천천히 숨으세요 형님들. 라인 또 해킹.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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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노노노노.
제발 안 되는겨.
아니야, 나
오 쉣.
아이고.
이기만 이기만 이기만.
지나가 피해. 나이스.
야타 잡았어.
솔저 딨노? 솔저 컷. 나이스.
공 잡고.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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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지삼.
뒤 자리야 부조한데?
나이스. 둔발름 발로미 발로미킹.
높이만
좋았습니다 형님들. 예, 이것이 바로 팀워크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예.
안 중, 안 중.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나가 아나를 아나
예? 맥크리. 아, 까비 아깝소. 자, 이제 둔피 낚시 권법으로 갈게요. 이제 이 새끼 들어오는 거 바로 해킹 들어갑니다. 얘는 무조건 들어올 수밖에 없어. 뭐야?
나이스 EMP.
준맨! 여러분들 외치세요. 준맨!
예, 레전드네 진짜.
<laughs> 이거 뭐 예수님 멀리서 찾을 필요가 없네요, 여러분들. 여기 있었네, 우리 예수님. 준맨.
EMP가
왼쪽에 나온다, 얘들아. 왼쪽에.
오른쪽 풍선 나이스.
네그리! 컷! 한조 봐야 됩니다, 형님. 한조. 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매긴다.
나이스.
브리부터 잡으면서 왼쪽에 한조 있으면서 왼쪽 한조 필.
한조 부좋아, 한조 부좋아. 한조 부좋아 저거 잡으면 돼.
그렇죠, 형님들. 너무 지금 달달합니다.
나이스.
이거 환상의 팀이구만. 이제 한번 이기나? 윈스턴님 또 상당히 앞에서 좀 이 지휘를 좀 잘해주시네요. 팀원 똥꼬 빨기.
똥꼬를 잘 빠는 삐라씨.
아, 부계 아닙니다. 본계정입니다. 아우, 준맨님 시점에서는 제가 참 이 레벨이 하찮게 보이시겠지만 본계정입니다.
너 말고요.
윈스님이에요. 아, 죄송합니다. 맞네요. 진짜 부계정 느낌인데 이거 너무 잘하시는데 미로 보는 줄 알았습니다.
똥꼬 헐겠다.
<laughs> 있죠. 윈선 있고요.
네, 나와보자.
얘네 조합이 메이가 있습니다.
여기 있다. 주방 주방.
윈선 해킹 할 뻔 했습니다. 네.
그냥 깨.
오케이. 예. 메이가 있고요. 윈선 해킹을 할 뻔했고요.
이러다 연애도 할 뻔만 하겠다.
부좋아네.
메이반. 오케이.
라고 할 뻔.
천천히. 힐 좀 주이소. 윈선 쟤네 체력 관리 안 되고요.
들어올래?
네. 왼쪽으로 뭐 도는 것 같은데. 뭐지?
주방 있어?
자리야, 자리야.
주방 주방 주방.
방벽 개박살 내세요. 윈선 필 나이스. 옆으로 살짝 돌아주면서
천천히. 아나 부좋아, 메이 부좋아가
브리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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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좆됐다.
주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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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방.
재워놨.
우리는 궁 없나?
주방 줘볼래?
어, 누가 컸어.
준맨 나이스.
터치 내가 터치 내가.
잡아놨어. 랠리, 랠리. 랠리 개피.
자리야도 해킹. 리퍼 해킹.
나 죽었다. 다 개피인데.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리얼.
와, 안되는겨. 와, 쟤네도 뭔가 좀 빡세게 들어오는데 이거.
저.
주방 주방 주방.
오케이. 메이 찡구는 거 조심하십시오 형님들. 자리야 자리야 컷 나이스. 어우, 트래킹. 스턴이 형님 이거 뒷라인 물때 같이 봐드릴게요.
걸어볼래?
가 아니라. 야, 쟤 좀 어떻게 봐봐. 윈선 해킹.
나이스 걸렸다.
오! 야, 자리야 필 나이스.
다개피, 다개피.
리퍼 조심. 리퍼 궁 조심. 리퍼 해킹.
뒤 리퍼, 리퍼.
오케이, 좋았다.
나이스.
윈선 컷.
윈스턴까지.
쭉쭉쭉 앞으로 가주세요.
그리, 오호.
오케이.
랠리 찼어.
치아 치아 치아. 메이커 나이스. 아, 좋았습니다 형님들. 거의 미쳤습니다 지금.
모르겠다. 상대 궁 나노 빠진지.
우리 자탄 돌려졌니?
EMP 있긴 한데 어떡하지? EMP 어떡하죠?
지금 MP 잤다, MP 잤다, MP 잤다.
아이고, 나
까비?
아, EMP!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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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자탄!
되나?
안 되나?
다 걸려. 설마.
예,
아니, 맞아?
오케이. 뭐 요 정도까지는 오케이.
맞아. 리퍼한테 딜라인 전멸당했어.
조크.
할만해, 할만해. 할 수 있어.
오케이, 할머니. 좆됐다, 똥주.
뺄 수 있잖아.
아, 잠깐만, 잘못 샀다.
아, 아이고.
아, 죽어, 죽어, 죽어.
야, 궁조 EMP 채울게요.
게임 차겠다. 우리 특공 다 있다.
오케이, EMP로 마지막 막자. 좆됐다 얘들아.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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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아, 내가 밟아, 내가 밟아, 내가 밟아.
EMP가 상당히 중요한 상황.
어떡하지 어떡하지. 스턴 형님 들어올 수 있나요?
줘봐, 줘봐, 줘봐. 이건가?
자리야 자리야부터.
다 때려줘.
나이스.
때려, 때려, 때려.
오케이, 막을 수 있다.
윈스턴, 윈스턴.
화물만 애들아 잘 붙어있어요. 리퍼 해킹.
리퍼.
나이스.
제발, 라인
아, 형님들 너무 좋았습니다.
랠리 찼다.
예, 여러분들 이거 추가 시간만 뛰어도 지금 우리 상당히 그거거든요.
이런.
하지만 막아야 돼.
우리
제가 라인 해킹 가 볼게요.
뭐야. 쳐.
삭! 삭! 라인 해킹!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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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라인 해킹 저거.
리퍼 컷! 나이스.
여기 있다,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라인 컷.
방원, 방원.
오케이.
에이, 그렇지.
아, 홀리 씨.
나이스.
40kill 오빠 멋져.
아, 미쳤습니다.
아닌데.
거의 2018년도 감성. 예. 아, 좋았습니다.
저게 아니네.
<laughs>
뭐야.
외쳐 준맨. 네, 아, 연패한다고 어디까지 소문이 갔는지 모르겠지만 응왕이까지 갔나요 이게? 안 돼. 이거는 막아줘야 돼. 바로 스토리시 킬당 10,000원이죠. 외쳐 불맨! <laughs> 이라고 이거 이제 안 누르네요. 춘시 형님 감사 2만원. 86년생 형님 동생 이거 한 이기라고.
구독 눌렀어?